1부터 100까지 다 보여주고 상대가 완전히 나에게 말려들 때까지 경기를 끌고 가겠다.
와. 네.
신희범 선수 여기서 말리면 안 돼요. 자기 페이스 유지해야 됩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자원 다 먹을 줄은 몰랐습니다. 자, 이어서 펼쳐진 두 번째 대결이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이 시작합니다.
2016 핫식스 GSL 시즌2 코드A.
얼어붙은 상황에서 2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토크,
송병구의 오늘 준비한 테마는 기다림입니다. 상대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항상 나는 그 자리를 지키겠다. 지켜서 승리 따냈어요. 현재 스코어 1대0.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진 신희범 선수.
CJ 엔투스 라그나로크,
송병구 선수에게 제물이 돼선 절대 안 됩니다. 지지난 시즌에 그 패배한 경기를 떠올려야 돼요. 오늘 송병구 선수 독하게 준비해가지고 나왔거든요. 거기에 말려들면 안 됩니다.
네.
신희범 다운 경기를 펼쳐야 돼요.
진짜 이건 올인 유도 다 했거든요.
와, 4161일.
오, 오.
엄청나죠? 송병구 선수 4000일을 기다려왔는데 뭐 이깟 1시간쯤이야. 아무것도 아니죠.
예, 정말 순간이죠. 찰나죠.
예.
와, 4160일이면 제가 9000일 좀 안 되게 살았거든요. 제 절반을 거의 게임을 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 정도 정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송병구 선수. 그러다 보니까 경험이 생기고요. 노련함이 생긴 겁니다.
그 노련함이 첫 경기에서 보여진 거죠. 근데 송병구 선수도 힘들긴 할 거예요. 2세트에서는 상대방의 올인을 유도했으니까 맞고 이겨서 멘탈까지 부셔야지. 만약에 1세트 이렇게 힘들게 해서 이겼는데 올인 맞고 진다? 멘탈 더 깨질 수 있습니다.
네. 자, 여기 오신 분들의 지금 표정을 보니까 오늘 기다릴 준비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야,
예, 이제부터 여기서 기다리면서 경기를 쭉 지켜보겠다라는 예, 조금 전 뭔가 좀 내려놓은 듯한 그런 표정이었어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어려운 걸음 이렇게 했을 때 막 이렇게 빨리빨리 끝나는 건 좀 아쉽잖아요.
그렇죠.
네, 뭔가 이런 그 임팩트 있는 그런 그 장기전을 또 보게 된다면 뭔가 또 이제 뿌듯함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
네. 자, 길고 긴 장기전 끝에 송병구 선수가 값진 승리를 얻어냈고 신희범 선수는 패배를 하면서 멘탈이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걸 극복해야 돼요.
일단 근데 이 맵에서 가장 좋은 플레이라고 평가받는 건 힐링 타이밍이거든요. 그 플레이를 한지원 선수가 보여주면서 장현우 선수를 5세트에서 잡았잖아요. 그 팀의 후배인 신희범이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를 무조건 염두에 두고 플레이 해줘야 됩니다. 송병구도.
네.
무조건 할 것 같아요.
무조건.
이 맵에서 가장 좋다라는 걸 할 수밖에 없겠고, 그리고 반대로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도 그걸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할 수가 있겠는데 1세트 어렵게 이기고 2세트 쉽게 내주게 되면 오히려 또 신희범 선수의 기세가 훨씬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희범 선수도 이 맵만큼은 자신이 의도한 대로 이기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테고, 반대로 송병구 선수는 거의 뻔하긴 한데 그렇다고 예상을 한다고 해서 쉽게 막을 수 있는 그런 건 또 아닙니다.
그렇죠.
네. 트리플로 시작하고 있는 신희범 선수고요. 오늘 송병구 선수의 이 단단함을 1세트 경기에서 겪어봤거든요. 어떤 준비를 할지.
일단 근데 신희범 선수도 첫 세트를 하면서 질렸을 텐데 느낀 건 있습니다. 본인이 불리해지더라도 상대방이 안 오는구나. 그러면 불리하더라도 역전할 수 있는 하나의 카드가 또 있거든요. 불리해졌을 때 일벌레 그냥 확 찍어버리는 거. 그렇게 되면 순간적으로 일발 역전이 되는데 송병구 선수가 그런 것도 생각을 해둬야만 신희범 선수에게 유리해졌을 때 역전을 안 당하는 거예요. 역전 당하는 경기가 멘탈의 금 제일 쉽게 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코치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신희범 선수도 최대한 조언을 들어가면서 말리지 마. 1세트에 뭐 지긴 했는데 잘했어. 뭐 불리했던 경기 그 정도 뭐 따라 붙은 거 대단했어. 여기서 상대 실수를 계속 기다리라고. 어차피 송병구 선수도 빈틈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주문이 신희범 선수에게 충분히 갈 수 있는 것이고, 반대로 송병구 선수 역시 오늘 이제 남기웅 선수에게 조언을 또 들어가야죠. 다 좋았는데 이런 건 몇 가지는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런 조언을 들어가면서 서로 조금 더 완벽한 경기를 해줘야 됩니다.
예. 불사조, 사도,
그리고 스카이토스를 상대할 때 신희범 선수는 그 노력이 보였거든요. 스카이토스를 상대해본 것 같았습니다. 센스가 있기 때문에 센터 쪽에 포자 촉수를 지어준 게 아니라 연습을 했을 때 우주모함이 나오면 요격기를 잡기 위한 포자 촉수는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 그 연습의 실력이 대회 때 나왔기 때문에 2세트 같은 경우에는 신희범이 자신 있는 플레이만 해주면 충분히 송병구라는 벽을 넘을 수 있는 거죠. 깰 수 있어요.
불사조 꾸준히 모으고 있고, 자, 사도가 추가 좀 살짝 내려가는데요.
네. 오, 이제 딱 나와요. 지금 송병구 선수 트리플 준비를 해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어스름탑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그 약간 일반적인 패턴 예상됩니다.
예.
이게 정말 최근 프로토스 약간 정석이잖아요.
오,
오, 간 떨리게 하는
저글링
내려왔다 지금
느낌이네요.
변하고 있어서 위험했죠.
빠져요. 저글링 계속 생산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맹독충까지 섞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프로토스가 이렇게 하면서 정석이라고 불렸던 이유는 불사조가 공격을 가지 않아요. 보통 세로와 가로로 찍고 12시 지역과 9시 지역 쪽에 대군주 오는 거 불사조로 잡고 난 이후에 불사조가 떠나는데,
오! 사도.
자, 신희범 여기서 이제 주도권 지을 수 있죠.
근데 이거 잡히면 12시에 맹독충도 본진 터널 때 집중 안 될 수
네, 좀 잡아낸다면?
그렇죠.
있거든요.
네네네.
일단 이렇게 한번 빈틈을 만들기 시작하면 신희범 선수의 저 대군주 견제도 조금 더 평소보다 제대로 들어갈 수 있어요.
예. 불사조가 지금 신희범 선수 본진 쪽으로 가 있거든요.
네.
이 불사조 빠진 것 보면 신희범 선수의 대군주는 기분 좋게 가는
두기.
또 여기 보고 있을 때
거죠.
집중할 때.
집중해야 돼요.
두 개 잡을 때 한 8개 잡을 수 있죠, 신희범.
네, 저 위로 들어가서 이번에 견제 중요합니다.
이게 신희범이 올인이에요. 이 이후에 뭐가 이어지냐면 여왕과 바퀴 올인이 이어지거든요.
또 여기 볼 때
여기!
여기, 와!
가능하죠. 한 10개, 10개, 10개.
오, 7개!
오!
많이 잡았죠?
일곱 개.
신희범이 이제부터 할 수 있는 건 힐링링을 다른 체제로 바꾼 여왕의 이제 바퀴 점막 이어오면서 올라오는 거거든요.
네.
이 플레이 근데 그냥 웬만한 걸로 못 막아요. 못해도 스플래시 유닛이 있거나 또는 자원력을 활용해서 돌진광전사가 압도적으로 많아야 이걸 막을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송병구 선수가 자원 피해가 있어서 최적화가 안 됐습니다.
네.
자, 위로 들어가는 그 견제 7개 일꾼이 잃었고요. 이어서 바퀴.
그에 비해 불사조가 해낸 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여왕이 어느 정도 모이게 되면 이 불사조 나중에 교전 때 별 의미 없습니다. 이거 신희범 선수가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만들고 있어요.
이거 정말 신희범 선수가 스타리그에서 쭉쭉쭉 올라갈 때 써줬던 흡사한 빌드거든요.
그렇죠?
울레나에서 진짜 좋아했던 빌드인데 얼어붙은 사원도 센터 쪽에 언덕이 있긴 하더라도 가까우니까 이런 빌드를 선택해주는 겁니다. 근데 송병구가 아직까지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불사조의 움직임이 대군주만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봤을 때 송병구의 판단!
와! 우와!
네, 자, 병력 같이 좀 내려오는데 이번에 들어오는 공격을 받아내야 됩니다.
잔할 때는 역장으로 막았는데 군심 때, 공허의 유산 때는 괴멸충이 있기 때문에 안 되잖아요.
예.
많이 왔어요.
이거 못 막을 가능성이 9할인데
와.
진짜 이거 막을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신희범 선수가 제대로 조합 짜서 왔습니다.
저글링 개매 중이에요. 네, 조합 가지고 이번에 상대방의 이 라인을 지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거
막을 방법은 없는데 대회기 때문에 고위기사의 환류가 한 번쯤은 여왕을 다 끊어줬을 때 딱 한 번.
확실한 건 불사조만으로 이거 감당 안 돼요?
네.
근데 고위기사가 끊기면
거리 안 주죠! 사거리 안 주죠!
아, 네, 한 방에 들어갔습니다.
아!
남은 여왕이 맞습니다.
GG!
GG! 이번에 한 방으로 송병구 선수의 입구를 박살내고 승리했다는 신희범 1대1 맞춥니다.
네, 좋아요. 이거 신희범 선수가 1세트에 정말 장기전 가면서 좀 말릴 수 있었는데 거기에 발끈해서 2세트에